안녕하세요. 왕초보를 위한 상세 페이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망고보드 강사 엄혜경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요, 온라인 쇼핑몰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강의를 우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강의는요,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아주 기본적인 기능들을 가지고 처음부터 소개를 할 거니까요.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디자인하는지 막막한데 하시는 분들도 모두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마켓 또는 오픈마켓이라고 하죠. 이 오픈마켓들의 종류들이 엄청 다양해지고 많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사장님들이 보니까 하나의 오픈마켓을 사용하는 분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자사몰, 커머스, 그 다음에 종합 쇼핑몰, 이런 식으로 두세 개의 쇼핑몰들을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이 강의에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픈마켓별로 어떤 사이즈들을 구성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표로 작성을 했는데, 스마트 스토어, 쿠팡, 지마켓, 옥션 이렇게 각각의 사이즈들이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가로 사이즈는 대부분 860 또는 780, 860, 800 이런 식으로 1000이 넘지 않는 가로 사이즈를 갖고 있고요. 세로 사이즈를 보면은 아무리 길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3000 또는 4000 픽셀, 5000 픽셀까지 제한을 가지고 있는 사이즈도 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건 뭐냐? 가로 사이즈의 크기라는 거예요. 사장님들께서 이제 이 표를 잘 기억을 하고 계셨다가 내가 상품을 올릴 곳이 스마트 스토어다 그러면 가로 사이즈를 800으로만 고정을 하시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쿠팡에다 올릴 거다 그러면 780으로 세팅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세 페이지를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를 보면 상세 페이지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첫 번째는 그림이 있고 텍스트로 설명이 있고 그림이 있고 텍스트로 설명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블로그 형태의 상품 소개 방법인데요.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이런 설명 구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에 여러분들이 상세 페이지를 올릴 때는요, 이미지를 한 장 올리고 그 밑에 설명은 텍스트를 입력을 해서 설명을 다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경우는 이미지에 설명을 아예 넣어가지고 이미지체로 올리는데 이미지들이 작게 작게 분할이 되어 있는 거예요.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이런 경우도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시면은 이미지가 하나로 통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지마켓이라던가 인터파크와 같은 종합 쇼핑몰에서는 이런 한 장의 이미지를 업로드할 수 있도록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품 상세 페이지가 처음부터 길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거를 한 장으로 만들어서 한 번에 올리는 형태를 완성하게 됩니다. 이 모든 거를요, 망고보드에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계시더라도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저를 믿고 따라와 보세요. 그러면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볼게요. 오프닝 3초 법칙. 제가 만든 건가요? 아닙니다. 이 3초 법칙이 아주 흔하게 이제 알려져 있는데, 오프닝이라는 거는 상세 페이지를 제 윗부분, 최상단을 오프닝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 3초 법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3초 법칙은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낯선 사람을 처음 봤을 때 이 사람에 대한 호감도를 우린 3초 만에 결정을 한대요. 계속 보고 싶은 사람인지 아니면 별로인 사람인지. 너무 좀 슬픈 이야기지만 3초에 그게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객들도 우리의 상품 소개 페이지를 볼 때 3초 만에 그걸 결정을 해버린대요. 따라서 그 상단에 뭐가 노출되어 있는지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겠죠. 첫 번째, 강조 형태로 상품을 소개하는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공감형, 세 번째로는 후기형이 있는데, 강조형은 상단에 다르다라는 걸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 상품은 가장 싸 아니면 가장 가벼워, 이런 특징들을 어필하는 부분들이 강조 형태의 오프닝이고요. 공감형이라는 거는 당신이 뭔가 비 올 때 우산이 필요합니다. 아니면은 머리에 새치가 있을 때 2, 3% 감으면은 새치가 해결이 돼요. 이렇게 문제 해결을 풀어가는 것들이 공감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후기형은 뭐냐면요, 상품을 먼저 써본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상단에 노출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써봤는데 이러이러하더라 라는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상단에 전면 배치를 해서 다른 고객들이 그 리뷰를 먼저 읽게 하는 법칙이라는데요. 이거를 우리가 망고보드에서 이제 상세 페이지를 제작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냐면, 저는 이렇게 모듈 형태로 구성을 해 놓는 걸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상단에 제품 이름 한 페이지, 제품 소개 한 페이지, 제품 특징 한 페이지, 고객 후기 한 페이지, 이 상품의 대상 고객 한 페이지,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완성을 해 놓은 다음에 만약에 내가 이거를 후기형으로 올리고 싶다 그러면 고객 후기 부분을 상단에다 노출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른 부분들을 아래로 내리고, 아니면 강조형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특징을 상단에 올려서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이렇게 모듈 형태로 구성을 해놓고 이제 순서를 바꿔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같은 경우에는 상품 상세 페이지를 어떤 식으로 기획을 하냐면, 이렇게 문서 편집기에서 테이블을 만듭니다. 그래서 제목에는 어떤 내용의 문구가 들어가는지, 소개는 어떤 형태로 소개를 할 건지, 이렇게 각각의 테이블을 만든 다음에 이 테이블에 있는 내용들을 망고보드 안에서 상품 상세 페이지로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미리 망고보드 디자인을 하기 전에는 이렇게 상품 상세 페이지의 내용들을 먼저 준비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요, 이렇게 상품 상세 페이지의 종류라던가 어떤 준비들을 해야 되는지, 또 사이즈는 어떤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부터 망고보드에서 이 내용들을 가지고 직접 디자인을 완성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